구독해 주실 거죠?
아, 몰라.
라떼 우유 빼면 그럼 뭐지? 그러면 아메리카노인가? 아, 그럼 손님 아메리카노 아이스로 주시면 되죠? 아니, 아니요. 라떼 우유 빼고. 아메리카노 no no no. 아, 라떼 우유를 <laughs> 멍충멍충이 진짜. 옛날에 알바했던 경험담 얘기한 거 있죠? 그 어떤 여자분이 선글라스 쓰고 와가지고 막, 치즈버거에 no cheese, 치즈버거 치즈 빼주세요. 그래서 그럼 햄버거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아가씨 말귀를 못 알아듣네? 치즈버거에 치즈를 빼달라고. 치즈, no cheese, 나 치즈 알러지 있어요. 아, 손님 햄버거가 치즈버거가 1,500원이고 햄버거가 1,000원인데 햄버거가 치즈버거에서 치즈만 뺀 게 햄버거예요. 그럼 더 저렴하게 사실 수 있는데 아니 아니 치즈버거에 치즈 빼달라고. 아, 네. 이러면서 그냥 치즈버거 찍고 그래 니 돈 더 내라 이러면서 치즈버거에 치즈를 꼭 빼주세요. 그래가지고 그 겉에 wrapping지만 치즈버거를 해서 줬어요. 바로 이거예요. 이러면서 가져가더라. 뭐야 저 여자. 뭐야 저 이상해.